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산세무 1급 제97회 최신기출문제풀이 법인 조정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유물산은 금속을 생산하고 제조 도매업을 영위하는 중소기업입니다. 2021년도 1월 1일부터 2021년도 12월 31일 사업연도는 제11기가 되겠습니다. 1번 문제는 건설 자금 이자 조정 명세서가 나왔습니다. 당기에 도원 2공장 신축을 위해서 신축 자금을 교동은행에서 차입을 했습니다. 무려 10억 원을 차입을 했어요. 2021년도 7월 1일부터 2022년도 10월 31일까지 해가지고 공장 신축을 위한 특정 어떤 목적을 가지고 있는 차입금이다 그거지요. 그랬을 때 들어오셨어요. 건설 자산명 교동은행에서 차입을 했고 도원 2공장이라고 쓰셔야 되겠습니다. 도원 2공장. 대출기관명은 교동은행. 차입은 2021년도 7월 1일자 차입을 했고 금액은 10억이다. 이자는 3.5%입니다. 그랬을 때 이때 차입한 금액에 대해서 3.5로 계산하시고요. 7월 1일 날짜부터 계산하셔가지고 지급 이자가 얼마나 될지 1차적으로 계산을 하셔야 되겠죠. 10억 곱하기 3.5% 이거는 1년 거가 되겠고 지금 일수를 보시면요. 요 차입 기간 일수가 184일에 해당한다 그랬어요. 365 계산해가지고 금액이 나오겠습니다. 자, 계산기 잠깐 써서요. 10억 곱하기 3.5% 3,500만원 나왔고요. 3,500만원 곱하기 184일 나누기 365 해보니까요. 요때 금액을 1,764만 3,064만 3,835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이 금액을 다 쓰기 전에 여기서 차입한 돈 가지고 또 이렇게 1억 원을 차입일로부터 일시 투자해갖고 연 5%의 투자 수익이 발생했을 때는 일시 이자 수익은 차감을 또 하셔야 되겠죠. 자, 1억입니다. 1억 곱하기 3.5 곱하기 184일 365 이렇게 가야 되겠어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1억, 어우, 여기 5%군요. 3.5가 아니고 5%.
그래서 1억 곱하기 5% 해서 보니까요. 500만원, 500만원 나왔고 거기다 184 나누기 365 해보시면요. 252만 547 나왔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결국은 빼야 되겠죠. 이 두 금액을 뺀 금액을 여기다 써주시겠어요? 17643 835 빼기 2520 547 빼서 적어보니까요. 1512만 3288, 1512만 12만 3288 나왔고, 그 다음에는 준공 1은 밑에 보시면 2022년도 9월 30일자가 준공 예정일이다 라고 돼 있으니까요. 2022년도 9월 30 이렇게 써주시면서 전체적으로 공사 기간 일수는 153일입니다. 153일. 자, 이렇게 되겠죠. 우리가 필요한 거는 이 건설자금 이자라고 하는 거, 외부 기관에서 돈을 빌려가지고 이렇게 건물을 지을 때 그때 이 빌린 돈에 대해서 이자가 나갈 건데, 그 이자 비용에 대해서는 이자 비용, 즉 비용 처리하시면 안 되고 그거는 건설 중인 자산으로 해서 자본적 지출로 처리를 하셔야 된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 계산도 다시 한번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자, 건설자금 이자 계산을 해줘야 돼가지고 요 부분에 요거는 어디 금액이 아하, 앞전에 계산하실 필요가 없었겠어요. 이자 비용 요 금액하고 요 252만 547 요거는 미리 계산이 돼 있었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 빼면은 이렇게 들어가는 부분이었기 때문에 시간 관계상 저 부분은 저렇게 처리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여기를 153일로 해서 계산을 한번 해주셔야 되겠죠. 여기도 153일로 해가지고 다시 한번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억 곱하기 3.5, 3,500만원 나왔고요. 153일 곱해주시고 365로 나눠주시면은 요때 나오는 금액이 14, 671, 232가 되겠죠. 밑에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1억에 대해서 곱하기 5% 곱하기 153일 나누기 365 해보시면요. 여기도 2, 0, 9, 5, 890 해서 여기 지금 이거는 이제 밑에 부분은 요 일시 투자에서 수익 얻은 부분이에요. 이자 수익을 빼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빼가지고 여기 나온 금액을 빼가지고 나온 금액을 우리 상단 위쪽에다 쓰셔야 됩니다. 14671232 빼기 20, 엄마 저 숫자 뭡니까? <laughs> 자, 2095890 이렇게 돼야 되겠죠. 그래서 20 여기다가 쓰도록 할게요. 12575,342가 나왔어요. 그러면 이 금액이 어디로 가느냐? 바로 밑에 일반 차입금, 건설자금, 이자계산 명세는 하실 필요가 없고요. 바로 밑에 쪽에 보시면 완공이 되진 않았습니다. 지금 2021년도 12월 31일 시점이기 때문에 계속해서 진행 중에 있어서 건설 중인 자산 쪽에다가 575342 이렇게 써주셔야 되겠죠. 상단에 조정 등록을 누르셔가지고 이 부분에 대해서는 입금으로 잡으셔야 된다. 즉 송금 불산입이다. 이자 비용으로 보시면 안 된다. 그런 뜻도 되겠고요. 여기다가 건설 자금 이자 그래서 금액은 12575,342 하고서 요거는 건물로 잡으셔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결국은 유보 발생이 되겠습니다. 유보 발생 하나 끝났어요. 자, 확인 한번 해볼까요? 12575,342 유보 오케이 맞아요. 다른 부분들도 꼼꼼하게 적었는지 보도록 합시다. 오케이, 잘 됐고요. 맞습니다. 자, 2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당기 대손금 및 대손충당금 관련된 자료가 다음과 같습니다. 당기 대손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명세서 작성하시고요. 세부담이 최소화되도록 세무 조정하시면 되겠다. 자, 일단 이 부분 종료 한번 눌러주시고 또 여기도 종료 저장 한번 하시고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당기 대손금 및 대손충당금 관련 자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당기 대손충당금 및 조정명세서 작성하라고 돼 있군요. 대손충당금 및 대손금 조정명세서 들어오셔가지고 자, 제일 먼저 빨간색 1번 대손금 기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3월 30일자에 외상매출금 중에서 채권자 연락이 되지 않아서 회수가 불가능한 금액이 500만 원 있었다라고 돼 있어요. 모두 충당금과 상계 처리하였다라고 돼 있군요. 3월달 30일자. 계정 과목은 108번 외상매출금, 채권 내역은 매출 채권이겠죠. 자, 이러한 경우에는 기타로 가실 수밖에 없습니다. 파산도 아니겠고요. 그래서 기타 직접 입력을 딱 찍어주시면은 창이 떠야 되는데 우리는 여기다 그냥 이렇게 입력을 하셔야 되겠고요. 금액은 500만 원이 되겠습니다. 충당금과 상계 처리를 했다고 돼 있지만은 이런 경우에는 연락되지 않는다 그래서 무조건 요 시인하는 금액으로 들어가는 건 아니에요. 일단은 부인 쪽에다 넣어주셔야 됩니다. 자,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았습니다. 3년 동안 열심히 요 외상매출금 받기 위해서 은행의 추심팀과 어떤 일을 했는지 혹은 뭐 은행이 아니더라도 회사 내에서 어떤 노력을 했어야 되는 그런 부분들이 없고 이러한 경우는 부인 쪽으로 가고 있고요. 요거 반드시 조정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외상 매출금 500만 원에 대해서 잠시 후에 조정하셔야 된다.
자, 기타 일단은 요거는 뭐 유보 발생이긴 하겠지만 기록해 놓으셔야 되겠고요. 두 번째 들어가는 부분이 5월달 6일자 요것 또한 부도 처리되었다. 부도어음과 수표가 되겠는데요. 이때도 채권 내역은 매출 채권이죠. 어음이니까요. 어음은 매출 채권 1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손 사유는 부도 6개월 경과됐어요. 6개월 경과 5번이 되겠죠. 금액 여기도 500이네요. 500. 이때는 이런 식으로 6개월이 경과되었을 때는 시행액 쪽에다가 500을 다 쓰시면 안 됩니다. 1000원은 부인 쪽에다가 넣어주셔야 된다. 1000원은 부인 쪽에다가 넣어주셔야 된다. 이렇게 처리가 됐고요. 여기도 마찬가지죠. 방금 보셨던 어음 6개월 경과했을 때 저 1000원에 대한 것도 조정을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이것도 유보 발생으로 처리를 하셔야 되는 것이겠고요. 채권은요. 저 외상 매출금 108번 되겠어요. 108번. 자, 채권 잔액의 장부 금액은 2억 5천이다. 자, 이렇게 됐고요. 방금 위쪽에 500만원 따라왔고 110번 받으러옴에 대해서 금액이 2억 넣고요. 지금 요거는 따라왔고 요거는 안 따라온 거 보니까요. 원장에 지금 입력이 안 된 상태인가 보죠. 이렇게 1000원을 넣으셔야 됩니다. 부인됐던 거 각각 자리에다 넣어주셔가지고 이제 대손 실적률이 2%로 가정을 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은 실적률 여기다 2% 넣고 계산하셔서 한도 금액이 900하고도 10만 20원 나왔습니다. 자, 이 자료는 원래는 우리가 이렇게 잔액조회를 하셔가지고 108번, 111번 찍으셔서 요 대손 충당금에 대해서 기초가요 1500, 500 해갖고 2000 있고요. 2000이 왜 있는지 알겠고요. 당기 증가 금액은 800하고 200하고 합쳐가지고 당기 설정액이 바로 요 증가된 부분이라고 보실 수도 있겠죠. 당기 증가 부분. 그 다음에 자, 감소된 부분은 500하고 500 이렇게 두 가지가 있었고요. 결국 차기 2월 잔액은 2천만 원 있습니다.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렇다고 한다면 당기 계상액은 1,000만 원 계상했고, 그 다음에 여기 개 부분이 바로 차기 2월 기말 잔액을 말하는 거기 때문에요. 보충은 1,000만 원 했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어요. 이런 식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요. 여기는 기초는 방금 보신 2000이 되겠고 2000만큼 되겠고, 요걸로 봐가지고 헷갈리신다. 그러면은 방금 잔액조회 하셨던 거 108, 111 이렇게 찍으셨을 때 당기 증가 부분이요. 800하고 200하고가 당기 계상액이 되겠습니다. 증가된 부분이요. 그리고 보충액 부분은 여기 있던 1800과 200을 더해서 그게 바로 기말이잖아요. 그래서 기말에서 당기 계상액을 빼주시면 보충 금액이 되겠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해주셔야 될 거가 충당금 부인됐던 금액은 항상 이렇게 자본금과 적립금 조정명세서 을지 내역에 보시면 정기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액 500만원 있지요. 이 금액이 요 자리 부분에 들어오면 끝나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요 두 가지는 잊어버릴까봐 정리해 놓은 거고, 이 한도 초과 부분하고 요 정기 500만 원에 대해서 요번에는 손금으로 산입할 수 있겠군요. 자, 네 가지의 조정이 나오겠습니다. 네 가지의 조정. 첫 번째 부분에는 자, 외상매출금, 대손금 부인됐던 거, 그 중에 한 번은 외상매출금이라고 써놓으셔야 되겠죠. 500만큼 유보 발생이 되겠고요. 또 바로 밑에다가 대손금 부인액 해서 받을 어음, 이거는 어음 비망 금액 이렇게 쓰셔도 될 것 같아요. 1,000원 넣으시겠고, 요것도 유보 발생으로 갑니다. 그 다음에는 대손 충당금 한도 초과 가야 되겠죠. 10899980 해서 요것도 유보 발생이다. 그 다음에 이쪽입니다. 정기 거 있었죠. 정기 대손 충당금 과다 환입액, 이 부분 500만원 넣고 요거 같은 경우는 유보 감소로 처리하시면 된다. 자, 네 건의 자료가 나왔습니다. 네 건의 자료가. 3번 입력된 자료는 무시하고 다음 자료만 이용해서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 그리고 최저한세 조정명세서 작성하시고 분납을 최대한 적용받기로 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조정명세서 두 번째죠. 두 번째 오셔서 법인세 과세표준 및 세액조정계산서 일단 불러오기 찍으시면 되는 거지만은 지금은 주어진 자료만 이용하라고 그랬기 때문에 200150 더하기 당기순이익 넣어주시고 있고 입금 금액, 송금 금액 주어진 자료대로 쭉쭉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문제없이 잘 넣었는데요. 자, 아래쪽에 보시면 2월 결손금 나왔습니다. 이 부분이 법이 바뀌어갖고요. 2019년 이전은 10년 거가 가능해요. 2월 결손금 처리가. 그렇게 하고 2020년부터는 15년 가능합니다. 2월 결손금 입력을 해주실 수가 있겠는데, 여기 같은 경우는 자, 20년 부분에 대해서는 넣으실 수가 있겠지만 2008년도 귀속분에 대해서는 이게 너무나 거리가 멀어요. 자, 10년이 훨씬 지났기 때문에 넣으시면 안 돼서 여기 지금 2,500만 대상이 되겠죠. 자, 그런 다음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산출세액이 나왔는데 적어도 이 산출세액의 최저한 중소기업은 7%지 않습니까? 7%만큼은 세금을 내셔야 된다라고 하는 게 최저한세인데, 요때 우리가 지금 세액공제 받고자 하는 거가 중소기업 투자세액공제입니다. 700만 원. 그거를 여기다 넣어버렸을 때 최저한으로 내야 되는 세금보다 요 700씩을 해줘 버리면 조금 나온다 그러면 문제가 있기 때문에 최저한세 적용 대상이 되는지를 가서 따져봐야 되겠는데요. 참고로 최저한세 적용되지 않는 거는 세 개가 있었습니다. 세 가지. 연구인력개발, 그렇게 하고 재해손실, 외국납부, 이 세 가지는 요 19번에 해당하는 것이겠고 대부분은 다 17번에 속하는 경우가 많아요. 저장해 놓으시고 여기까지 작성하신 다음입니다. 잠깐 최저한세 갔다 오셔야 됩니다. 이게 작성이 안 됐는데 최저한세 가서 가보시면요. 상단에 불러오기 찍었을 때 자료가 불러와지지가 않아요. 그래서 불러와 주시겠고, 자, 세금을 보시면요. 적어도 1371만, 자, 1373만 1200원을 내셔야 된다. 그런 얘기가 되겠어요. 그런데 여기다가 얼마를 700을 넣어주시는 순간 이렇게 조정금액이 뜨네요. 조정금액이 이만큼에 대해서는 공제를 못 받는다는 얘기겠고요. 한쪽에다가 588만 4,800원을 메모를 하셔야 되겠죠. 그래서 메모를 하셔가지고 다시 돌아오십니다. 여기서 물론 저장해 주시고 돌아오셔가지고 요 자리 쪽에서 자, 보셨을 때 요 자리에다가요. 500, 방금 메모해 놓으셨던 금액 588만 4,800원을 넣어주셔야 되겠죠. 그렇게 하고 가산세가 있었어요. 150만큼. 그래서 가산세까지 넣었는데 이때 쭉쭉쭉 내려오셔가지고 분납 세액 계산 범위 금액은 가산세는 해당이 안 돼요. 가산세는 해당이 안 되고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요 금액이 되겠죠. 요 금액. 요 금액을 가지고 올 건데 그 전에 원천납부세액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140만큼도 넣어주셔야 되겠고요. 140만큼도 넣으셔야 되겠고 이때는 이미 세금 140만 원 넣었기 때문에 1373만 1200원 중에서 140만 원을 빼가지고 분납세 계산 범위 금액이 나왔는데요. 우리가 분납을 하실 때는 분납은 1000만 원이 넘었다. 그러면은 1000만 원 넘은 부분에 대해서는 분납이 가능하죠. 만약에 세금이 2천만 원 넘었다. 그럴 때는 50대 50 내실 수 있고요. 지금은 분납할 세액은 233만 1200원을 쓰실 수 있겠네요. 이렇게 쓰시면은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잘 맞았는지 확인 한번 해볼까요?
잘 들어갔죠? 여기서 핵심은 2월 결손금 입력하는 것이었어요. 그 다음 쭉 오셔가지고 옆으로 오셔서 자, 588만 4,800원, 150만원, 140, 233만 1,200원. 오케이, 잘 처리가 되었습니다. 다음 문제가 되겠습니다. 다음번. 이번에는 수입배당 금액이네요. 4번 되겠습니다. 다음 자료를 참조하여 수입배당금 명세서 추가로 작성을 완료하시고요. 세무조정하라고 되어 있네요. 종료 저장해 주시겠고, 법인조정 쪽에 오셔서 쭉 보시면은 수입배당금 명세서가 되겠습니다. 자, 그 상태에서 여기 지금 지주회사 출자법인은 우리 회사가 잘 들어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자회사에 해당하는 그 내용만 보시고 입력하시면 됩니다. 어려운 서식은 아니고요. 법인은 첫 번째 주한다. 자, 구분은 여기 지금 보시면요. 이 회사가 어떤 회사냐 쭉 보니까 일반 법인으로 돼 있어요. 구분 부분에서 일반 법인으로 돼 있고 밑에는 주권 상장 법인 이렇게 돼 있군요. 그래서 다시 한번 해서 기타 법인으로 넣으시면 되겠고 10685 32321 소재지 서울시 영등포구 국제금융로 8 대표자 김서울 발행 주식 총수는 6만 주, 지분율은 100%가 되겠다. 그 다음에 또 한 군데 주 간다. 여기 같은 경우도 주권상장법인 비고칸을 보시고 주권상장법인 108-86-00273 넣으시고요. 여기도 서울시 마포구 마포대로 3, 그 다음에 대표는 이인천. <laughs> 자, 금액 주식 수는요. 여기서 1 그래서 100만 주, 지분율은 0.5%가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바로 밑에 쪽이죠. 자회사 또는 배당금 지급법인명 일단 한다가 되겠지요. 주자 붙여주셔서 한다. 배당 금액은 상단 위쪽에 500만원이라고 써 있어요. 그랬을 때 이 한다라고 하는 자회사는 보시다시피 기타 법인으로 돼 있고요. 기타 법인이었을 때 요 지분 비율이 80%를 초과하게 되면은 100%가 입금 불산입 비율로 산입을 한다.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확인해 주시면은 전액 다 입금 불산입 계산이 됐고요. 또 내려오셔가지고 이번에는 주간다. 자, 간다 부분은 75만원 되겠습니다. 75만원. 그랬을 때 지분 비율 부분이 0.5라고 돼 있었어요. 주권 상장 법인 해서 요 부분에 해당이 되겠고, 그래서 요렇게 또 내려가 봐야 되겠네요. 아래쪽으로. 그래서 일반 법인이었을 때는 주권 상장 법인, 밑에 기타 법인 이렇게 돼 있는데, 자, 간다 같은 경우는 주권 상장 법인 30% 이하기 때문에 요걸로 적용이 되겠죠. 확인 한번 해주시면은 계산이 끝났습니다. 요거는 많이 어렵지 않죠. 여기서 찾아가지고 넣어주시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결국은 입금 불산입 금액이 이렇게 뜬다는 거죠. 그래서 상단에 조정 등록 눌러주셔가지고 각각 요 회사에 대해서 이 부분에 대해서 뭐라고 입력을 하시면 되겠을까요? 자, 이 부분은 수입 배당금, 배당금, 입금 불산입 넣으시고 금액은 522만 5천원. 잘 나오진 않아요. 이거는 다 자본하고 관련이 돼 있다. 그래서 기타 쪽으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것들은 왜 처리를 하느냐? 바로 이중과세 문제 때문에 그렇습니다만 이렇게 처리하시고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종료. 자, 이제 마지막 문제가 남았는데요. 5번 다음의 자료를 이용해서 임대보증금 등 간주 입금 조정명세서 작성하시고 세무조정을 하시라고 돼 있습니다. 임대보증금 등의 간주 입금 조정명세서를 작성하기 위해서는 이 문제 안에서 부동산 임대업이 주업이다 라고 하는 첫 번째 조건과 영리 내국법인으로서 차입금입니다. 단기든 장기든 차입금이 자본 있죠. 자기 자본의 2배를 초과하는 법인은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조정명세서 작성을 하셔야 된다 라고 해서 조건을 달아놨어요. 들어오셔가지고 첫 번째 작성하셔야 될 게 보증금하고 관련된 적수계산을 하셔야 됩니다. 주어진 자료 보고 그대로 써주시면 돼요. 처음에 기초기 때문에 1월 1일 전기 2월 금액은 6억이 되겠습니다. 6억. 그 다음이죠. 또 4월달 30일 요거는 보증금 감소 퇴실했군요. 그래서 퇴실은 반환액 쪽에다가 2억 넣으시면 되겠고요. 6월 1일자 요거는 또 입실을 했어요. 입실 해갖고 3억 원이 되겠습니다. 해서 다 입력을 마치신 다음에요. 그 다음에는 건설비 상당액 적수계산 해서 상단 위쪽에 이쪽으로 들어오셔가지고 현재 건설비 상당액은 전기말까지 4억 원에 건물의 총 연면적은 2만 제곱미터다라고 했습니다. 자, 전기말 그랬기 때문에 1월 1일 건설비 총액은 4억이 되겠군요. 그렇게 하고 면적입니다. 면적. 그래서 여기도 1월 1일 초장의 입실 면적이 2만 제곱미터였었죠. 2만 넣어주시겠고요. 그 다음에 또 오셔서 4월달 30일 퇴실 면적이 6천. 그 다음에 또 6월달 1일자 입실 면적이 6천 됐어요. 이렇게 면적하고 관련된 부분 나오면은 넣어주시겠고요. 임대의 총 면적은요, 아래쪽에다가 그래서 1월 1일자 총 면적은 2만 제곱미터였습니다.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주어진 자료 보고 그대로 넣어주시는 것이겠고요. 다시금 오셔가지고 이런 식으로 보증금을 받아가지고 운용을 했을 거 아니겠습니까? 첫 번째, 손익계산서의 이자 수익. 이자 수익은 901번이 되겠죠. 계정과목 901번. 자, 금액으로는 1350만큼이 이자 수익이 잡혀 있는데, 자, 계정 금액이 1350만 원이 잡혀 있는데 그 중에서 보증금 운용 수익이 280밖에 잡지를 않았대요. 상단에 보시면요, 이렇게 잡았어야 된다는 겁니다. 보증금 운용했을 때의 수입이. 그랬는데 기대되는 수입보다 요 280밖에는 잡지를 않아서 차이나는 금액만큼 21만 9,397원에 대해서 다시금 입금을 잡으셔야 된다는 조정 등록을 통해서 입금을 잡으셔라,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임대보증금 간주입금 했어요. 21만 9,397. 이거는 이미 나갔다. 기타 사이 유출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작성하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